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시험은 영어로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말 그대로 테스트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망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테스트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사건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셨지만 그 믿음을 확인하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아시지만 우리 믿음이 실제로 그러한지 아니한지 확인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했습니다. 헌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레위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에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시면서 인신제사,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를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바치라 그랬어요? 네 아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명령하셨어요. 이것은 실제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받으시겠다는 의도였을까요? 아니면 아브라함이 어디까지 순종한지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어디까지 순종하는지를 확인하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변명하거나 이의를 제기하거나 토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아들 이삭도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확인하신 다음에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시험은 결국엔 뭐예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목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러나 사탄의 시험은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고 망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영어로는 temptation, 유혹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이 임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시험인 것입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 뱀의 몸속으로 들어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그 선악과를 기어이 따먹도록 유혹했습니다.
그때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고 똑똑하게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렴풋이 기억하였습니다. 흐릿하게 기억하였습니다. 사탄은 그 빈틈을 노리지 않고 그 빈틈에 즉시로 끼어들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렴풋이 알고 흐릿하게 기억한 결과 사탄이 아주 그럴듯한 말을 하자 그 즉시 홀딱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어쩌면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잘 모르겠으면, 확실하지 않으면, 분명하지 않으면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잘 모르겠으면 물어봐야죠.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잘 아는 사람 물어봐야죠. 그런데 그 과정이 생략됐어요. 신앙생활 누가 잘하느냐? 과정을 제대로 거치면 잘하는 거예요. 과정을 빈틈없이 제대로 밟고 가면 잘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어때요? 과정을 생략하려고 그래요. 귀찮고 번거롭고 그럼 하지 말라 할 것 같고, 그러니까 과정을 생략하고 빼버리고 건너뛰려는 유혹이 다가오는데 그게 누구의 유혹이에요? 사탄의 유혹입니다. 잘 보세요. 정도가 있거든요. 가야 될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과정을 다 생략하고 건너뛰게 만들어요. 그렇게 하면 물어보면 알아보면 그게 아니라는 걸 말할 것 같으니까 어떻게 과정을 건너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못 받는 거예요. 그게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이 사탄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시험했던 그 장면들입니다. 그렇게 사탄의 시험에 넘어간 결과 아담과 하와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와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이 크게 더하여졌고 수고하여 자식을 낳고 기르게 되었고 일평생 남편의 다스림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담은 일평생 땀 흘려서 수고해야만 먹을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탄의 시험이 오늘 본문 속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누가 등장하고 있습니까? 발락과 발람이 등장하고 있죠. 발락은 누구라 그랬어요? 모압 왕이다 그랬죠. 발람은 누구라 그랬어요? 무당 점쟁이라 그랬습니다. 발람은 원래 귀신의 조종을 받아서 말을 하고 또 네, 일을 하는 사람이죠. 그 무당 점쟁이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 성령께서 임하셔서 이 무당 점쟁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십삼 장 오 절과 십, 아, 그 전에 보았던 이십삼 장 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도 보면 이십사 장 이 절과 삼 절에도 보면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발락 왕도 이 발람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발락 왕은 귀신에게 묶여 있었어요. 아무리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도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어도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계속 자기 주장과 생각을 고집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발락이, 발락 왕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라고 말씀하죠. 또 이르되. 우리가 또라는 말 언제 씁니까? 긍정적일 때보다는 부정적일 때 더 많이 쓰죠. 보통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혼낼 때 어떻게 합니까? 뱀 소리부터 먼저 내죠. 어머, 얘 좀 봐, 얘 좀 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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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그런다, 또. 너 또 그럴래? 너 그러면 혼난다. 발락 왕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 줄 알면서도 또 그래요, 또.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발락 왕은 아주 고집이 센 사람이에요. 하나님 뜻이고 뭐고 간에 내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고집을 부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입에는 항상 뭐가 있어요? 또, 또 이르되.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겠다는 말은 너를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네가 자꾸 두 번씩이나 어, 내 말을 말귀를 못 알아먹는데 자꾸 하나님 말씀만 얘기하는데 너 또 따라와, 또 따라와 이제. 언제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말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네가 들어줄 때까지 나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때가 구체적으로 언제까지입니까? 네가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까지. 나는 네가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또 따라와 이제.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네가 자꾸 내 말을 안 들으니까 장소를 이번에는 바꿔보겠다는 거예요. 네가 말을 자꾸 안 듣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볼까? 장소를 바꾸면 네가 내 말을 들을 거야. 장소를 바꿔보면 네 마음도 바뀔 거야. 그래서 너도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무슨 말을 갖다 붙입니까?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저주하기를 기뻐하십니까? 부모가 자식을 저주하는 걸 기뻐하는 것을 본 적 있습니까? 그런데 뭐라는 거예요? 혹시 그럴 수도 있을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의 백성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저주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럴 수 있어. 발락 왕이 결국에 누구를 의심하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든 겁니다. 저를 보세요, 저를. 지금은 누구를 보는 시간이에요? 설교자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설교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지금 증거되고 있어요. 하나님과 사랑과 믿음을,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일이죠. 사탄은 항상 맨날 그런 일만 합니다. 서로를 의심하게 하고 물어뜯게 합니다. 서로를 비난하고 저주하고 욕을 하고 물어뜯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발락의 말은 누구의 말이에요? 발락의 말이지만 누구의 말이에요? 사탄의 말입니다. 사탄이 뱀 속에 들어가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한 것처럼 사탄이 지금 발락 왕 속에 들어가서 사탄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이 사탄의 사람인지 하나님의 사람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고 들려주어도 그 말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발락처럼 자기 뜻을 굽히지 않는 사람, 도리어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을 조종하고 훼방하고 방해하는 사람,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아도 누구예요? 사탄의 사람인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발람이 발락 왕의 말을 듣고 그 고집에 못 이겨서 하도 막 밥 달라고 하니까 그 고집에 못 이겨서 발락 왕을 따라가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십팔 절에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브올산에 올라가면 이스라엘 전체 텐트를 치고 있잖아요. 이백만 명이 텐트 치고 있는 전체가 보이는 곳이 아니라, 아, 일부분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일부분만 봤으니까 이번엔 전체가 다 보이는 곳으로 가자 그랬던 거예요. 근데 발락 왕이 지금 어떤 분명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전체를 다 보여줬다가 그러니까 마음에 안 돌리니까 일부분만 또 보여줬다가 또 마음 안 들니까 또 전체 또 보여줬다가, 지금 보면요, 어떻게든지 이 발람의 마음을 돌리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만 사람을 끈질기게 몰아붙이면 누구라도 흔들리게 돼 있어요. 나는 하기 싫은데도 자꾸만 이리저리 끌고 다니고 피곤하게 만들고 계속 조르고 압박하면 마지못해서 상대방의 말에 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 발락왕은 이것을 노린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원하는데 네가 안 들어줄 거야? 내가 그렇게 원하는데 네가 안 들어줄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애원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뜻을 혹시 돌이키, 돌이키지 않겠어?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발락 왕이 생각하는 대로 이랬다 저랬다는 분인가요? 어떤 기준이나 원칙도 없이 그냥 감정 따라 누가 쪼르면은 애원하고 부탁하면 마지못해 들어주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그 뜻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아무리 애걸복걸해도 성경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아멘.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바꾸거나 변경할 필요가 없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그 뜻을 이랬다 저랬다 바꾸지 않는 분이죠. 발람은 마지못해서 움직였습니다. 발람 왕이 하도 애원하고 간청하니까 그걸 못 이겨서 그가 원하는 대로 이동했습니다. 브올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 나오는 대로 발락 왕에게 그럼 여기다가 일곱 제단을 쌓고 일곱 숫소 가져오고 숫양 일곱 마리 가져와서 제사 드립시다. 발람은 발락 왕에게 나를 위해서 제사 드릴 준비를 하십시오 라고 요구했어요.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우리가 본 대로 발람은 나를 위하여 제사를 준비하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삼 장 사 절에 넘어가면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발람이 발락 왕에게 준비하라고 한 제사는 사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한 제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이지만 뭐가 문제였어요? 발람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제사는 누구를 위한 거였습니까? 나를 위하여 드려달라고 했어요.
우리가 드린 예배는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 예배가 누구를 위한 예배인가는 또 다른 문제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나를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속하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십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저 내가 원하는 것, 우리 가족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것에 머무르고 있다면 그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발람의 수준의 예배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막 하나님 믿고 이제 하나님 알게 되어서 드리는 예배 수준에 불과한 것이죠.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했어도 예배를 비롯한 모든 신앙생활이 다 나를 위하고 내 가족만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아직도 초신자 수준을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무당 발람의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 듣고 깨닫게 되셨다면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의 헌신은 누구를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발람은 이제는 더 이상 발락 왕이 원하는 대로 해줄 수는 없었어요. 하도 쫄르니까 그래 거기 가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했지만 그 더 이상은 해줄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하나님도 모르고 말씀도 몰랐기 때문에 그냥 돈 많이 주고 나한테 뭔가를 많이 혜택을 주면 그냥 그쪽을 택해서 갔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럴 수 없어요. 이제 누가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게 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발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직접 알게 되었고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 이전에는 몰랐지만 이제는 직접 듣고 성령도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아멘. 발람은 발락 왕의 말대로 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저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발람은 이스라엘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처럼 귀신의 점수를 쓰지 않았어요. 귀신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서 얼굴을 돌렸습니다. 그때 무엇이 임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한 줄 믿습니다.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성령님이 언제 우리에게 임하십니까? 우리의 얼굴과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릴 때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복을 받은 교회로 돌릴 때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복을 받은 성도를 향할 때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내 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안 돼요. 자꾸만 나와 내 가족으로 시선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자꾸만 세상의 영광으로 시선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하지 말라고 해도 자동적으로 해요. 세상의 많은 뭐 불신자들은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교회와 성도를 향해서 얼굴을 돌려야 됩니다. 우리의 얼굴과 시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와 성도를 향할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신 줄 믿습니다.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성령님이 발람에게 임하시자 발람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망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냐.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이 예언의 말씀은 장차 그렇게 된다는 내용들, 그리고 이미 이루어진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착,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 왕조가 수립될 것, 그리고 모든 원수들을 멸망시키고 패배시키고 승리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그 벌어짐이 골짜기와 같다는 것은 급류가 골짜기로 확 흐르잖아요. 그 급류가 좌우로 힘차게 뻗쳐오를 수 있는 골짜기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의 위용이 엄청나게 그리고 강하게 뻗쳐날 것을 의미합니다. 강가의 동산 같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흘려보내는 충만한 은혜로 인해 더 이상 목마름이 없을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육 절에 나오는 침향목과 백향목은 최고급 목재를 의미합니다. 특별히 백향목은 아주 높고 곧게 뻗은 나무입니다. 그 길이가 삼십 미터 이를 정도로 아주 그 메타세콰이어처럼 쫙 뻗은 최고급 목재거든요. 그렇게 이스라엘이 곧게 높게 뻗어날 것을 의미합니다.
칠 절에서는 어깨 양쪽에 물통을 메고 갈 때 그 통에 물이 너무 가득 차서 흘러넘치고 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후손들이 흘러넘치는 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게 될 것을 생동감 있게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칠 절 하반절 보면 장차 이스라엘들의 왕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왕들이 아각, 곧 하나님의 원수, 이스라엘 괴롭히는 원수, 그 아말렉 족속 사탄을 패배시킨다는 승리의 내용입니다. 아무리 사탄이 발악을 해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끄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는 출애굽 사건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소와 같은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그 거칠 것 없는 들소의 힘으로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가나안의 여러 강한 나라들을 격파하셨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은 막강한 나라가 될 것을 예언하고 있죠. 구 절에서는 이스라엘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도 건드릴 상대가 없을 정도로 매우 강하고 부강한 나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다 압축해서 한마디로 표현한 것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입니다. 권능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으로 아무도 이스라엘을 감히 건드릴 수 없고 이스라엘 통하여 온 세계에 복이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이 예언은 창세기 나오는 족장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언약이 끊어지지 않고 그들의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이러한 발람의 예언을 종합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뭘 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복을 주기로 작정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고 살아가면, 하나님 뜻대로만 살아가면 아무리 이스라엘 누가 대항한다 할지라도 끄떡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대항해서 저주하는 사람은 스스로 저주받기로 자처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냥요, 뭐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 자녀에서 막 온갖 욕을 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못 살고 괴롭게 군다. 그럴 때 여러분 덤덤하십시오. 내가 똑같이 맞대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만 하고 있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참 알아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일하시겠다. 근데 내가 나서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 때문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아무 날 저주하려고 해도 그 저주가 튕겨나간다. 그 튕겨나와서 날 저주하는 사람에게 저주가 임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이 발람의 예언, 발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언케 하신 이 말씀을 들은 발락 왕의 반응이 희한합니다.
우리 같으면 이 말씀 딱 들으면 어이구, 하나님 백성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죽는 수가 있겠네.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잘못했어요. 아멘. 너도 그렇게 할게요. 회개하는 게 아니라 십 절 보면 대단히 기분 나빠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발람이 발락에 노하여 손뼉을 치며, 노에 손뼉을 쳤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분노와 조롱과 경멸을 나타내는 겁니다. 에헤, 이 사람이 지금 아무리 말을 해도 말귀를 못 알아먹네. 그냥 내가 지금 하라는 대로만 하면 그냥 그대로 높여 심히 존귀하게 만들려고 그랬더니 에헤, 이 사람이 뭘 몰라도 그렇게 몰라. 이제 다 끝났어. 필요 없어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말씀합니다. 성경은 좀 굉장히 시적인 표현들, 낭만적인 표현, 고상한 표현들이 많기 때문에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이렇게 표현했지만 쉽게 말하면 뭐예요? 꺼져, 꺼져. 발람, 너 이제 꺼져. 다시 내 앞에서 알짱거리지 마. 이제 네 집으로 가. 이제 가. 꺼져. 이런 내용인 거죠. 예전에 욕심 많은 발람 같으면 절대로 이 돈과 명예와 권력을 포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발락 왕이 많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준다고 하면 하나님 말씀이고 뭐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하나님 말씀 보고 그냥 따라갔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 놀랍게도 발람은 돈보다도 명예보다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명예보다도 하나님, 높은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상대방이 분노하든지 말든지, 상대방이 불쾌하든지 말든지, 네가 욕을 하든지 말든지, 그런지 말든지 하나님을 선택한 줄 믿습니다.
아멘.
왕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사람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면 안 하는 겁니다. 당신이 아무리 나에게 뭔가를 많이 주고 갖다 준다 할지라도 나는 못하겠어. 나 안 하겠어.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보면 맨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 발락 왕이 또 간사한 말을 한마디 툭 던진 거죠. 이 모든 책임을 누구한테 돌리고 있어요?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네가 많은 돈을 벌 기회가 생겼거든. 네가 우리나라에서 존귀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기회가 생겼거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널 막았다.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게 못하게 하셨도다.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아니잖아요. 또다시 발락 왕의 고질병이 도졌어요. 또다시 하나님 뜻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또다시 하나님 뜻을 비틀어버리고 있어요. 입절 하반절에서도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면서 하나님 뜻을 살짝 비틀어버린 바가 있는데 또다시 하나님 뜻을 비틀어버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하나님 존재를 알아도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 하나님 말씀을 알아도 하나님 말씀대로 할 마음이 없으면 항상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비틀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면 되는데 자꾸만 굽게 하고 비틀어버리고 왜곡시켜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뜻을 자기 유리한 대로 자꾸만 비틀어버리고 꺾어버린다. 이게 사단이 하는 짓이죠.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을 막으신 건 맞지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하지 못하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가 발람에게 임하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축복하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만일 발람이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이스라엘 저주했더라면 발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높은 자리에 올랐을까요? 하나님이 저주를 내렸을 거예요. 발람은 그 즉시 그냥 가는 수가 있었어요. 그게 아닌 거예요. 이 진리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세상의 유혹과 탐욕을 따르게 만드는 존재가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내가 이걸 줄게. 그럼 내 말을 들어. 그런데 그 말 들으면 이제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그걸 왜 모릅니까? 그 길로 가면 내가 뭔가를 얻고 뭔가를 취하고 뭔가를 누릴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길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끊어지고 사라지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그 돈 명예 따라갔다가 결국에는 저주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를 존귀한 존재로 만드는 존재는 발락이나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발람왕과 발람 사이에 벌어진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백성들을 사랑하신지 알 수 있습니다. 무당 발람에게, 귀신에게 들린 사람에게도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라도 그 입을 통하여 축복을 선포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아무리 발락과 같은 사람이 있어도, 사탄의 말하는 사람이 있어도, 날 유혹하고 미혹하는 사람이 있어도 내가 발람처럼 신앙의 중심을 잡고 신앙 중심을 잡고 하나님 뜻을 따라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흘러넘치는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저런 모두가 사람의 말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인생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부스러기를 찾는 인생이 아니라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흘러넘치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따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